하루에 세 번 안 하면 잠을 못 자는 분이 계셨어요. 진짜 성욕인지 가짜 성욕인지 이거부터 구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추장 선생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자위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위에 관한 질문은 제가 뭐 진료를 볼 때나 진료를 안 볼 때 진료 외적으로 정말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 하나인데요. 그 중에서 특히 남성분들이 좀 걱정해하는 조루와 관련된 자위 질문을 진짜 많이 받습니다. 자위를 많이 하면 조루가 될까요? 질문부터 어떻게 방법을, 어떤 자위법을 해야 조루가 되지 않냐, 이런 것까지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루라는 거는 남성의 성기능 장애 중 일 등, 가장 많은 빈도를 차지하는 질환입니다. 이거는 꼭 한국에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모든 남성들의 공통점인 부분입니다. 일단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조루에는 원인이 진짜 많거든요. 그 중에서 자위와 관련된 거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으로 봅니다. 세로토닌 말이 조금 어려운데 세로토닌은 사실 행복 호르몬과 동일합니다. 세로토닌이 많이 나오면 행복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하기 쉽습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해지면 조루가 오거든요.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빨리 싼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위와 무슨 관련이 있냐? 자위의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자위 행위를 하는 환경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남자분들 이걸 구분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세요. 내가 자위 행위를 할 때 성욕을 풀고 싶은 건지 아니면 스트레스를 풀고 싶은 건지 이거를 구분해야 되거든요. 비슷한 예로 가짜 식욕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진짜 배고프지 않은데 마치 어떠한 정신적인 압박이나 어떤 스트레스 상황에서 단 거를 자꾸 찾게 된다는 걸 뜻하거든요. 가짜 식욕을 구분하기 위해서라면 우리는 보통 물을 마셔봐라, 그러면 사라진다, 이러면 가짜 식욕, 이렇게 판단을 하죠. 그래서 내가 자위행위를 하고 싶은 욕구가 막 샘솟아요. 그럴 때 바로 시작해버리기보다는 기본이 된 행위를 하려고 하는 건지, 하고 났을 때 극치감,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을 찾기 위해서 하는 건지를 구분을 해봐야 돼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저는 진짜 권장드리는 게 집 밖에 한번 나가보는 거예요. 쓰레기를 버리러 가봐도 좋고 길게 할 필요도 없습니다. 마실 잠깐 나가거나 잠깐 움직여 보라는 소리죠. 그러고 나서도 자위하고 싶다, 이거면 진짜 성욕인 거고요. 어, 생각보다 하고 나니까 별 생각이 없네, 이러면 가짜 성욕이었던 거예요. 가짜 성욕이라는 거는 사실 스트레스를 풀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세로토닌 분비와 관련이 없어요. 세로토닌이 부족한 상황에서 자꾸 사정하는 환경을 만들어 버립니다. 이게 조루와 바로 직결이 되는 부분이에요. 내가 진짜 스트레스도 없고 욕구가 충만한 행복한 상황에서 자위행위를 하는 게 조루를 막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장님과 이제 상담도 받고 치료도 잘 받고 하지 말라는 것도 안 하고 하면은 <laughs> 완치가 가능할까요?
쉽게 말해서 마음의 문제와 몸의 문제가 있는데, 몸의 문제는 정말 잘 해결해 드릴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마음의 문제는 본인의 노력이 조금 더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하지만 뭐 그것도 올바른 방향으로 하다 보면은 충분히 개선될 수 있다고 봅니다.
자위행위가 권장하는 횟수나 뭐 주기 이런 게 있을까요?
<laughs> 요 질문도 제가 진짜 많이 받는데, 사실 권장하는 횟수나 주기는 상관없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방금 말씀드린 세로토닌과 관련이 있는데, 제 환자 중에 실제로 하루에 세 번 안 하면 잠을 못 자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상담을 좀 해보니까 하루 세 번을 해야 뭔가 잠이 들 만한 어떤 과제처럼 잠드는 과정 자체에 세 번 자위가 있었던 거죠. 이거는 절대 세로토닌과 관련이 없거든요. 내가 원래 자위행위라는 거는 성욕이 생겼을 때 그거를 자연스럽게 해소하기 위한 과정이었어야 되는데, 해소하는 과정에 자꾸 포커스를 맞춘, 자꾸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하는 게 반복이 되다 보면은 조루의 영향이 될 수 있죠. 일주일에 몇 번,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오늘 하려는 그 상황, 환경이 진짜 성욕인지 가짜 성욕인지 이거부터 구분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성욕만 꽉 차 있다면 뭐 하루 세 번 문제 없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그 조루가 생길 수 있는 자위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요. 무겁게 받아들이시지 마시고 어, 내가 진짜 어떤 상황인지 그냥 한번 보고 하면 하고 말면 다음에 하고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